안녕하세요. 드라마텔러 아담TV입니다. 오늘은 천서진을 믿을 수 없는 악행을 파헤치고 그녀가 왜 주단태와 함께 심수련 손에 꼭 죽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심수련이 비밀리에 만난 배혜선의 정체는 무엇인지, 이로 인해 왜 주단태와 천서진이 궁지에 몰리게 되는지 낱낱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영상에는 개인적인 뇌피셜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본방송 내용과는 전혀 다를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시즌3 6회를 보고 나서 말도 안 되는 스토리 진행에 분통이 터졌을 것입니다. 애초에 백준기의 진짜 정체를 알고 있던 사람은 주단태를 빼고 딱 3명, 나애교와 로건이 그리고 심수련뿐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천서진이 갑자기 백준기의 정체를 알고 있고 심지어 접근해서 로건이를 속였다는 것이 말이 될까요? 아무리 로건이를 미행하고 있었다고 하지만 애초에 백준기가 뭐하던 사람인지도 몰랐고 어디에 갇혀있는지도 몰랐던 천서진인데 한국에 백준기가 들어오자마자 포섭한 후에 평생 도박할 자금 주겠다는 그 미끼 하나로 낚는다는 게 전 도저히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알다시피 백준기는 로건이가 정신병원에서 미국으로 빼돌린 후 철저히 보호해왔기 때문에 천서진이 접근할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물론 억지적인 설정으로 천서진이 감옥에 갇힌 후 할 일이 없던 도비서가 로건이 뒤를 24시간 미행하면서 백준기가 정신병원에서 빠져나왔을 때 접근했다고 주장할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아닌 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시점에 천서진이 왜 로건을 미행했어야 했는지 그 이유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알다시피 천서진과 로건은 그 어떤 연결의 고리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냥 단순히 로건 어머니가 천씨여서 둘은 사촌일 수도 있고 그래서 로건을 미행하고 살렸다는 것도 웃깁니다. 그리고 6회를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천서진은 로건을 살린 게 아닙니다. 그냥 주단태에게 죽도록 내버려두고 살인을 방조한 것이죠. 만약 천서진이 진짜 로건을 살리고 싶었다면 주단태가 구치소를 빠져나오고 조비서가 사제폭탄을 구입했다고 했을 때 이 사실을 로건 측에 알렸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천서진은 악랄하게도 이걸 기회로 이용했죠. 즉 로건이를 살리는 목적이 아니라 오직 주단태를 궁지로 몰아넣고 자신의 모든 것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로건을 그렇게 사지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이처럼 천서진은 주단태 못지않게 용서가 안 되는 악녀입니다. 또한 그녀의 이런 행동들은 정말 잔인했습니다. 특히 주단태의 계획을 역이용하기 위해 도비서를 시켜 실제 사망한 사람의 뼈를 도굴까지 해온 수법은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칠 정도였죠. 또한 천서진은 폭탄이 터지면 로건이 죽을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즉 애초에 천서진은 로건을 살리려는 목적 따윈 없었다는 것이죠. 그냥 죽으면 죽는 것이고 운 좋게 로건이 살면 빼돌리는 것뿐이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지난 2회에서 천서진은 도비서에게 로건이 죽던 날 이상한 낌새가 없었어? 라고 물어봤던 것이죠. 결국 천서진은 하윤철을 부르기 전까지 로건의 숨줄만 붙여놓고 방치한 것이죠.
만약 천서진이 로건이 정말 자신과 사촌관계이고 처음부터 로건을 살린 목적으로 빼돌린 것이었다면 낙후된 시설의 비밀 건물이 아니라 청아의료재단 VIP실에 두고 적극적인 화상치료를 감행해 로건을 정상적으로 돌려놨어야 했습니다. 천서진 정도면 그런 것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위치였으니까요. 그리고 만약 천서진이 그렇게만 했다면 최악의 악녀가 아닌 진정한 선녀로 탈바꿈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린 천서진이 로건을 살린 것에 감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단태가 로건을 그렇게 만들 때까지 동조하고 이용한 천서진에게 하늘에서 벼락이 떨어져 죽기를 바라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인데 차라리 천서진이 로건을 빼돌리지 않은 게 한편으로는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로건이 숨만 붙어있는 상태에서 발견되고 심수련이 그걸 알았다면 자신은 모든 걸 다 동원해서 로건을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려 놓았을 테니까요. 결과적으로 천서진도 주단태도 둘 다 천벌을 받아야 할 인간들입니다. 특히 천서진이 주단태 못지않게 나쁜 인간인 이유는 자신의 딸을 끝까지 살려준 오윤희를 죽였기 때문이죠. 아무리 자신의 삶에 걸림돌이 되고 방해가 되었다고 하여도 사람이라면 그 순간에 살인적인 충동을 느껴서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작가님이 나중에 추가 장면을 넣고 천서진도 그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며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 말고 그냥 확실하게 주단태처럼 죽음으로 끝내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알다시피 천서진은 민설아를 죽음에 몰아넣고 자신의 아버지를 죽게 만들었으며 주단태와 불륜을 저지른 것도 모자라 정식적 학대로 딸을 미치게 만들고 로건이를 사지로 몰아넣은 후 오윤희까지 자기 손으로 직접 죽인 희대의 악녀이니까요. 결국 천서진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전 건넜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하윤철의 치료로 로건이 살아난다고 해도 천서진에게는 절대 고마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천서진은 모든 상황을 자신 쪽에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 로건의 목숨을 가지고 논 것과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리고 이 진실이 심수련의 귀에 들어간다면 심수련이 로건을 살려줘서 고맙다고 할까요? 아마 천서진을 갈기갈기 찢어 씹어 먹고 싶은 심정일 것입니다. 적어도 천서진이 사람이 맞다면 그런 미친 짓은 안 했을 테니까요. 아무튼 이번 6회는 정말 개연성 없는 진행으로 고구마 한 트럭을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물론 심수련과 강마리가 한 팀이 되고 송 회장이 주단태 번지 행각을 찾아내는 장면은 최고 사이다였지만요. 그리고 또 하나 희망이 생겼다면 바로 오윤희가 살아있을 가능성이 커졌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번 6회에서 오윤희에 대한 내용이 전혀 나오질 않았기 때문이죠. 알다시피 김순옥 작가가 작품에서 사람을 죽였을 때 부검까지 하지 않으면 대부분 살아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참고로 오윤희는 지난 5회에서 조비서가 주단태에게 부검을 요청했다는 말을 전하긴 했지만 6회에서 부검 결과가 나오지 않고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살아있을 확률이 매우 커졌습니다.
그럼 6회 마지막 부분에서 나애교로 변신한 심수련이 만난 여자의 정체는 누구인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극중에서 이름이 안 밝혀졌으니 해당 역할로 특별 출연한 배우 배혜선 이름을 명칭하겠습니다. 먼저 나애교를 만난 배혜선을 보면 정상 스타일 옷차림이 눈에 띕니다. 즉 일반적인 부유층 여자 옷차림이 아니라 뭔가 있어 보이는 여성의 옷차림이란 것이죠. 그리고 배혜선이 앉아있던 의자에는 검은 서류 가방이 옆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것만 딱 봐도 이 사람이 법조인이거나 권력층 쪽 인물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죠. 뿐만 아니라 나애교로 변신한 심수련은 배혜선을 만나는 자리에서 높은 공직자들을 접대하는 정계 로비스트처럼 굉장히 정중한 말투로 인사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심수련은 왜 자신의 본 모습이 아닌 문신까지 하고 나애교로 변신해 배혜선을 만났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죠. 자신의 정체를 감췄어야 했거나 그게 아니면 배혜선은 심수련이 아닌 나애교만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 잊은 게 있는데요. 나애교는 심수련과 달리 정재계 사람들과 많은 인맥을 자랑하던 여성이었습니다. 심지어 행복미래당의 당대표인 정두만과 연인 사이였죠. 그렇다면 나애교에게는 심수련에게 없는 권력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 아닐까요? 참고로 주단태는 대법원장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판결을 뒤엎고 로건리를 나애교 살인범으로 몰았죠. 그렇다면 이와 반대되는 세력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막강한 권력을 가진 검찰 조직을 움직일 수 있는 검찰총장입니다. 즉 대법원장 백으로 주단태를 감옥에 보낼 수도 없고 그런 법도 못 믿지만 그렇다고 심수련이 직접 살인을 저지를 수도 없는 만큼 검찰이 천수지구 뇌물비리 수사와 기소로 주단태를 흔들고 청와재단까지 한방에 흔들어버리면 주식이 폭락하면서 천서진과 주단태를 궁지로 몰아넣을 수 있는 빅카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참고로 심수련이 나애교로 분장하고 들어간 같은 주점에서 주단태가 교육부 장관을 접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건리 사망사건과 오윤희 사망사건에 대한 검찰의 진상조사가 시작되면 천서진과 주단태는 아마 그 압박에 불안해서 미칠 것입니다. 특히 송 회장님이 찾아주신 강력한 증거물인 주단태 얼굴이 찍힌 블랙박스는 주단태와 천서진에게 빅엿을 날려줄 수 있는 강력한 카드가 될 듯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 생각과 달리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